친구들 안녕! 우리 함께 큐티해요. 냠냠 꿀꺽 말씀 먹으며 기가 숨 마음이 든든 반짝반짝 축복 내리며 꿈이 쿵 사랑이 쿵쿵 예수님이랑나랑 예수님이랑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나랑 예수님이랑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자꾸자꾸 예수님 생각나 힘이 퍼지에 쑥쑥 총총총총 말씀 팍 알아요 왼발 쿵 오른발 쾅쾅 예수님이랑나랑 예수님이랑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우리 이제 말씀 큐티 하러 갑시다. 말씀 큐티 하러 슈!
기도로 오늘의 큐티 시작할게요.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전도사님 따라서 기도해 주세요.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 말씀을 잘 깨닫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십이월 십육일 수요일 축복의 말씀이에요. 두 손을 뻗어 부모님들께서 우리 친구들을 축복해 주세요. 하나님은 예수님을 닮아가는 너를 더욱 사랑하신단다. 아멘. 오늘 큐티 제목은 예수님을 닮아가요 예요. 말씀을 읽어드릴게요. 그분은 모욕을 당하셨으나 모욕으로 갚지 않으셨고 고난을 당하셨으나 위협하지 않으셨고 공의로 심판하시는 분에게 자신을 맡기셨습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이십삼 절 말씀. 모욕은 깔보고 누군가를 괴롭히는 거예요. 고난은 괴롭고 어려운 일. 위협은 힘으로 누군가를 억누르고 괴롭히는 것. 공의는 공평하고 바른 것. 심판은 잘한 것과 잘못한 것을 가리는 일을 뜻해요. 우리 이제 두 눈은 반짝, 두 귀는 쫑긋하고 오늘 말씀의 내용을 들어볼 거예요. 오늘 말씀 내용에는 스티커 붙이기 활동이 있어요. 스티커가 무슨 모양이에요? 동그라미죠? 자, 그러면 우리 동그라미 스티커장을 찾아봐요. 짠! 스티커를 떼어주세요. 참 잘했어요 스티커예요. 앞으로 돌아와서 말씀의 내용을 들어볼게요.
예수님 닮은 행동에 참 잘했어요 스티커를 붙여주세요. 우리 함께 시작해봐요. 네 이놈! 주인의 물건을 훔치다니 매우 쳐라! 아야! 나쁜 짓을 해서 혼이 난다면 부끄러운 일이에요. 하지만 나도 예수님의 사랑을 나누고 싶어요. 뭐야? 누가 마음대로 예수님을 전하래. 혼나볼래? 착한 일을 하다 벌을 받는다면 그건 멋진 일이에요. 참 잘했어요. 예수님은 죄가 없으신데도 십자가 벌을 받으셨어요. 하지만 화내지 않으시고 쉿! 하고 참으시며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셨어요. 억울하게 괴롭힘을 당해도 버럭 화내지 말고 예수님처럼 행동해요. 그러면 나의 착한 행동을 보고 친구들이 와, 네가 믿는 하나님은 정말 좋으신 분이구나 할 거예요. 우리, 우리가 믿는 좋으신 하나님을 드러내는 믿음의 착한 사람들 되기로 해요. 아멘, 아멘. 오늘의 말씀 퐁당 활동이에요. 아래 두 그림을 보고 서로 다른 부분을 찾아 동그라미 표하고 어떤 상황인지 이야기해보, 이야기해보는 거예요. 전도사님이 먼저 찾아봤거든요. 우리 친구들도 찾고 만나요. 짠! 다 찾아보셨어요? 자, 우리 먼저 어떤 상황인지 이야기해보도록 해요. 첫 번째 그림은 도둑질을 하다가 걸려서 네 이놈! 하고 혼나는 상황이에요. 그 두 번째 상황은 예수님을 전하다가 혼나고 있는 상황이에요. 자, 어떤 부분이 다르죠? 먼저 혼내는 사람도 다르고, 여기는 나쁜 일을 하다가 걸려 혼나고, 여기는 예수님을 전하다가 걸려서 혼났어요. 다르죠? 이 부분들이 달랐어요. 우리도 예수님을 전하다가 혹여 마음 아픈 일이 생기게 되더라도 어디서든 예수님을 전하는 믿음의 사람이 되기로 다짐해요. 아멘, 아멘. 그 다음 흐린 글씨를 따라 쓰고 크게 읽어볼 거예요. 예수님을 닮아 서로 사랑하며 살아요. 예수님 사랑. 우리 빨간색으로 써볼게요. 사랑하는 우리 예수님, 예수님을 닮아서 서로 사랑하며 살게요.
자, 우리 이제 큰 소리로 따라 읽어봐요. 예수님을 닮아 서로 사랑하며 살아요. 아멘. 오늘의 기도 드릴게요. 우리 친구들은 부모님을 꼭 안아주시고 우리 부모님들도 우리 친구들을 꼭 안고 기도해주세요. 우리 친구들 먼저 두 손, 두 손도 모으고 두 눈도 감고 기도할게요. 하나님, 예수님을 따르며 착하게 살겠어요. 우리 아이가 예수님을 믿고 전하다가 고난을 당하더라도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고 예수님처럼 사랑을 베풀며 인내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예수님을 따라가고 예수님을 닮아가는 우리 친구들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십이월 말씀 암송송하며 오늘 큐티 마무리할게요. 안녕!
여러분은 그리스도로 인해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은 그리스도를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리시고 그분에게 영광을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의 믿음과 소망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이십일 절 말씀. 아멘.